저는 식품과 외식업계에서 한 30년 정도 근무하고 지금은 인생 2막을 준비하면서 50대 후반의 지식 노동자를 꿈꾸는 외식 경영 전문가입니다. 옛날부터 제가 약간의 좀 성격이 정상적인 사람은 아니었어요. 회사 다닐 때도 멜빵하고 다녔고 흰 와이셔츠보다는 컬러풀한 와이셔츠. 왜? 사실은 제가 자취하면서 이 셔츠를 매일매일 빤다는 게 보통 일이 아니었죠. 그러다 보니까 컬러풀한 걸 하면 2, 3일 입어도 되고, 그 다음에 이제 허리가 가늘어서 이제 멜빵을 많이 했었죠. 그래서 약간 제 성격이 외향적이고 적극적이고 도와줄 수 있는 이런 내일처럼 이렇게 도와주다 보니까 후배들이 많이 좋아하죠. 지금의 모습도 그 모습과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는 나이가 들수록 자기 얼굴에 책임져야 된다는 게 제 철학입니다. 많이 미흡하죠. 하지만 밝고 명랑하게 그리고 자신감을 줄 수 있는 그런 이미지 관리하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 덕에 패션 리스타 이렇게까지도 얘기를 들었어요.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돈도 많이 들어가겠죠. 예, 그래서 저는 직장 생활할 때 검은 계통보다는 좀 뭔가 밝고 컬러풀한 그런 옷을 입으면 나름대로 다이나믹하고 뭔가 역동적이고 뭔가 가능성 있는 그런 메시지를 주기 때문에 그런 옷을 많이 좀 입었으면 좋겠어요. 예. 특히 이제 회사 다녀보면 맨날 검은색에 흰색 와이셔츠에 무슨 초상집도 아니고 저런 사고에서 어떻게 깨질 수 있겠냐. 저는 검은 칼라의 자켓은 두 벌밖에 없어요. 초상집에 가거나 요런 때. 나머지는 다 컬러풀한 색이에요. 밝고 그런 거 해야지. 그래서 저는 옷차림도 전략이라는 그 광고 카피 그걸 좋아하거든요. 무슨 거지 새끼처럼 맨날 시커멓게 입고 다녀. 제일 싫어요. 셔츠도 흰 게 뭐냐. 왜냐하면 제가 이제 갔어. 여기는 RT 제국이에요. 왜? 영업 사원들을 관리하려면 리더십이 있어야 된다고 ROTC를 많이 뽑은 거예요. 걔들이 이제 영업소에 가서 영업사원 한 10명 정도 거느리다가 이제 인력받고 이제 본부로 온 거야. 그러다 보니까 ROTC가 많죠. 여기는 형 동생이야. <laughs> 유대관계도 강하고. 그러다 보니까 상명하복.
top-down이에요. 그래서 제가 무슨 이런 조직이 다 있냐. 아까 말씀드린 뭐 컬러풀한 거에다가 멜빵하면 밥 먹으러 가면 땡기고, 야, 일을 잘해야지 옷을 잘 입고 다니면 되냐. 이런 개소리 하면 막 짜증나는 거지. 니나 똑바로 해라, 속으로. 그래서 제가 이제 그룹 전출을 많이 신청했죠. 왜? 야, 저 새끼는 뻑하면 기나가려고 그런다. 뭐 여기가 무슨 인력 양성소냐. 그러다 진급도 안 되고. 그러다 보니까 이미지가 나빠진 거지. 그러다가 이제 저를 찬스가 온 게 뭐냐면, 그 CJ의 뻐띠째를 <laughs> 흉내내는 이제 과육 젤리 나중에 물어보세요. 예. 이제 재취업은 제가 이제 헤드헌터를 통해서 주전 브랜드에서 이제 사업 총괄로 이제 일을 했었는데, 저도 사실 술집 어떻게 되는지 되게 궁금했었거든요. 술은 안주가 60%, 술이 40%예요. 매출 구성비가. 그리고 이제 브랜드 경력이 있으면 돈을 많이 벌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이거든요. 좋은 경험을 했었죠. 한 1년간 정도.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지인분 통해서 제가 회사를 다녔는데요. 거기는 공항이라든지 KTX 역사, 그 다음에 뭐 휴게소 이런 쪽에 이제 외식업을 했던 분이기 때문에 그쪽 분야에서 저도 나름대로 공부를 많이 해서 너무 감사하죠. 나름대로 중견기업으로서 브랜드력과 역사를 가지고 있는 회사고요. 그 다음 제가 지금 이제 고문으로 있는 회사는 여기도 마찬가지인데요. 기본적으로 한 20, 30년 이상 된 회사. 매출 규모로 따지면 한 200억 이상 되는 회사. 예, 작은 회사는 대기업 출신은 일을 못해요. 왜? 일단 조직이 없어요. 그리고 나를 따르라는 군사도 없고. 그래서 아마 큰 회사에서 일하신 분들은 작은 회사에서 일을 못할 거예요. 하지만 저는 헝그리 정신으로 <laughs> 집에서도 일하고 회사에서도 일하고, 제 모토가 뭐냐면 월급 받는 금액의 3배 정도는 회사에 기여를 해야 된다. 왜? 3분의 1은 내가 가져가고 또 3분의 1은 회사에서 재투자를 하고 나머지 3분의 1은 주주나 오너가 가져가야 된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대우받지 못하죠. 요즘 뭐 월급 받는 만큼 일한다? 발전이 있겠습니까? 그리고 오너가 좋아하겠습니까? 최소한 저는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받는 거에 최소한 3배 정도는 피드백을 줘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대기업은 뭐 시스템적으로 움직이잖아요. 그리고 자기 뜻을 많이 이제 반영할 수가 있죠. 근데 중소기업들은 일단 소비자 조사부터가 잘 안 됩니다. 예, 그리고 시간도 없고 돈도 없기 때문에 거의 대부분 웹 서핑을 통한 인사이트를 얻은 다음에 그리고 자기 경험을 가지고 의사를 결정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이런 작은 회사 오실 때는 공부를 좀 많이 하셔서, 그리고 각오도 많이 하셔야 돼요. 예, 대접받겠다 이거보다는 새로운 인생을 출발한다고 생각하고 바닥부터 하신다고 생각하고 도전하셔야지, 과거에 화려했던 워라밸 이런 거 다 잊어버리셔야 됩니다. 너무 직설적인가요? <laughs> 일단 자기가 도전한 업종에 대해서는 전문가가 되어야 됩니다. 전문가처럼 행동하거나 말하게 되면 거기 있는 직원들이 따라주질 않습니다. 그래서 자신 없는 분야에 가서 절대 일하시면 안 됩니다. 예. 그러기 위해서는 직장 다닐 때 한 우물을 깊게 파야 되겠죠. 예, 저는 이제 그렇게 생각합니다. 제가 이런 열정을 가지고 제2의 인생의 로드맵을 만들어서 출발해야 되겠다. 그래서 내가 잘할 게 뭐냐 이렇게 생각해 보니까, 그리고 외식 쪽에는 제가 좀 노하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컨설팅 쪽이 맞는 것 같다 이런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우선 첫 번째 단계로 이 내용을 가지고 책을 한번 만들어 보자 해서 작년 11월 달에 책을 냈죠. 책을 내기 위해서 회사를 다니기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한 2달 정도 전에 양해를 구하고 그만둔 거죠. 잘했다기보다는 어차피 주인이 아니기 때문에 나가야 됩니다. 자, 60세에 나가는 거냐, 55세에 나갈 거냐, 아니면 50 초반에 나갈 거냐. 이거는 이제 각 사람들마다 다르겠지만, 이왕 나갈 것 같으면 좀 빨리 나가는 게 유리하지 않겠느냐. 왜? 어차피 시행착오를 겪어야 되거든요. 60에 시행착오 겪으면 글쎄요, 회복할 수 있을까요? 그런 측면에서 조금이라도 젊었을 때 나와서 나의 길을 찾아 해서 책도 내고 비즈니스 공부를 좀 해야 되겠다 해서 제가 지금 대학원을 다니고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공부를 좀 한 다음에 졸업하게 되면 외식 컨설팅 회사를 차려서 좀 어렵고 힘든 사람들한테 좀 조언을 해주는 그런 일을 해보고 싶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그 로드샵대로 단계 단계 진행하고 있는 상황입니다.